안녕하세요. 중고차 돋보기에서는 딜러 전산을 통한 투명한 가격 공개, 하부 리프트 검수, 시운전, 도막 측정, 스캐너 진단 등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돋보기 이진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준대형 세단의 기준 그랜저 HG 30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연식은 2014년식, 주행거리는 13만 9천, 3.0 GDI 자연흡입기 엔진으로 시원한 출력감을 자랑하는 차량이며 준대형 세단답게 실내 공간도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부드러운 주행감과 내구성이 좋은 powertrain 덕분에 지금도 찾는 분들이 많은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HG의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잘 보여주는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이 먼저 눈에 띕니다. HI 헤드램프, LED 포지션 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야간 시행성도 좋고 디자인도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의 차량입니다. 본넷, 펜더 단차 잘 맞고 외판 상태도 아주 깔끔한 편입니다. 외판 상태 확인을 위해 도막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111, 100, 100, 100, 98, 92, 89, 101, 101, 98, 106입니다. 황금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이제 측면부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측면부로 넘어와 보시면 그랜저 특유의 길게 뻗은 바디라인과 크롬 윈도우 몰딩이 고급스러움을 살려줍니다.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편이며 타이어 tread 80% 정도 남았습니다. 뒤쪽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하며 타이어 tread 80% 정도 남았습니다. 측면부 상태도 아주 양호한 편이며 후면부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LED rear 램프 디자인이 지금 봐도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듀얼 머플러 팁이 적용되어 있어 존재감도 확실한 차량이며 범퍼, 트렁크 라인 단차도 깔끔하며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상태 아주 깔끔한 편이며 적재 공간도 넉넉한 편입니다. 공구 키트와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1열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1열 쪽 시트 컨디션 아주 깔끔하고요. 계기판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계기판 상태 아주 양호한 편이며 핸들 쪽 블루투스, 열선 버튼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버튼식 시동과 순정 내비, 미디어 버튼, 공조기 버튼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파킹 센서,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키 2개가 보유 중이며 2개의 컵홀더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2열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2열 쪽 시트 컨디션도 깔끔한 편이며 2열 쪽 공간성도 넓고 안쪽으로 와보시면 미디어 버튼과 뒤쪽 열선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앞으로 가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그랜저 HG 연식 2014년 주행거리 13만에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저희 중고차 돋보기에서는 도막 측정, 스캐너 진단, 하부 리프트 점검, 충분한 시운전을 통해 계약을 진행 중이며 비대면 탁송 거래도 꼼꼼히 검수 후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중고차 돋보기 사이트를 방문해 주시면 오늘 보신 차량과 비슷한 차량으로 검색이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